한번 한잔 하실까요?
아,
짠. 아, 형님 여기 또 저희 깐부치킨
서여의도 치킨집에서는 치킨집 중에 여기가 제일 규모가 크지.
크더라고요. 보니까 이 층 전용 출입구도 있고.
규모가 크고 점심시간에도 그냥 치킨을 그냥 팔아. 그냥 점심부터 와서 낮술로 치킨 먹을 수 있는.
어,
뭐 마늘치킨 좋아하나?
맛있네요.
음, 이게 좀 먹을만해. 오늘 좀 놀랐던 게 윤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한 뭐 지지 철회한다.
아, 그렇죠. 그런 좀 황당한 일이 있었더라고요.
음, 음.
거의 뭐 저는 둘이 죽고 못 사는 사이인 줄 알았는데 알다가도 모르는 게 정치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표면적인 이유는 이번 총선 공천에서 마포을 지역에 한동훈 위원장이 그 김경률 회계사 막 손들어주고 막 지지 유세 같은 거 했었잖아.
네. 봤어요. 네네네.
그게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사적으로 줄 세우기 위해서 공천의 공정성을 해야 한다, 뭐 이걸 명분이라고 하는데 그걸 그대로 믿는 사람 없잖아.
네. 최근에 김건희 여사님이 명품백을, 네, 디올.
응, 응. 어, 명품백. 나도 그거 얼마 전에 나무위키에서 꼼꼼히 찾아봤거든.
네.
왜냐면은 언론 보도가 크게 또 잘 안 되더라고. 이게 사실 함정이잖아.
아니, 대놓고 함정이더라고요.
음, 대놓고 함정이지.
네. 그 몰래카메라를 찍었던데. 그 불법 아닙니까?
음, 음, 불법이지. 법적으로는 김영란법 위반 이런 걸로 고소해도 증거로 쓸 수도 없어. 그런 거는.
아, 실제로 법, 법정에서도 보니까 또 그 김건희 여사님이랑 사이가 안 좋은 기자가 보니까 가방을 샀고 사는 영수증을 찍었고 삼백만 원 찍힌 거.
불법 증거. 증거를 못 써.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음, 음, 음.
그리고 전해줬더만요. 그 목사님이 진짜 드라마보다 더 재밌어요, 이게 현실이.
이게 형사적으로 범죄 성립 여부를 떠나서 그런 영상이 돌아다니니까 민주당 측에서는 자꾸만 해명하라고 그러고 대통령실에서는 별로 무반응인데 얼마 전에 한동훈 위원장이 약간 야당 비슷하게 국민 눈높이에서 이런 부분 좀 문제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들어가서 윤 대통령이 거기에 삐져서 지지 철회.
네. 네. 음, 누나를 편을 안 들어주고.
그렇지. 어, 마누라면 죽고 못 살잖아요.
음, 그런 문제 자체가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일단 한동훈 위원장이 모른 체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잖아. 어차피 이슈화 안 되도록.
음, 근데 그 부분에서 좀 편을 안 들어주고 오히려 좀 반하는 입장을 표명을 했다.
음, 음, 음. 민주당 비슷하게.
그리고 공천을 꼭 자기 멋대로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게 전부 다 뒤에서 윤 대통령이 하는 것처럼 그 행위 자체가 그렇게 보인다.
음. 공천은 그냥 명분인 것 같고, 실제로 만약에 정말로 대통령이랑 한동훈 위원장이랑 사이가 벌어졌다면 역시 그 디올백 그 사건 때문에 대통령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후계자를 너무 빨리 키워주면은 내 정권에 대한 레임덕이 빨리 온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한동훈 위원장이 떠서 총선에 승리해도 여당 의원들이 내 말 무시하기 시작하면은 박근혜 대통령 꼴 날 수도 있다.
그렇네요. 총선에서 져버리면은
저러나 뭐 식물적. 그래서 사실 이런 얘기도 있잖아. 이 모든 거는 윤 대통령이랑 한동훈 위원장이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아, 접대 스파링이다.
음, 이준석 대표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난 이준석 대표가 얘기한 기사를 보기 전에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 지지 철회라는 이 내용을 접했을 때부터 사실은 짜고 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은 들었어.
이게 정치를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와, 그렇게 도와준 이준석 대표도 쳐냈는데 또 한동훈 씨도 단물만 쏙 빼먹고 버리는 거 아니냐.
근데 지금 사실 윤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보다 훨씬 인기가 없잖아. 한동훈 위원장이 윤 대통령 아바타 이런 얘기 들으면서 총선 치르면은 제대로 표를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윤 대통령이랑 이렇게 날을 세워서 대립각을 세워서 한동훈 한동훈 위원장도 약자 프레임을 받으려는 거지.
음, 나는 아직 건재해. 음.
봐봐, 지금 대통령 자체가 문재인 정부에서 약자 이 프레임 받아서 성장했잖아.
네.
한동훈 위원장도 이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 이 개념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한테 괴롭힘을 당하는 그런 구도를 만들고, 만약에 이번에 총선에서 여당이 압승하면은, 근데 실제로는 이 모든 게 윤 대통령이랑 한동훈 위원장이 기획한 거라면은 어 그럼 이제 여당이 다수당이 되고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나는 그것도 되게 일리 있다고 생각해.
짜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음. 듣고 보니 그렇네요.
딱히 틀어질 이유가 없거든. 그리고 사실 김건희 여사랑 한동훈 위원장이랑 누나 동생처럼 친한 사이 아니야? 한동훈 위원장이 더 젊은가?
음.
김건희 여사가 더 젊은가?
그거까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남, 뭐 친하잖아.
<laughs> 알 수가 없다, 역시. 음. 어렵다. 한잔 하시죠.